자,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먼저 이 새해가 밝았죠. 25년도 정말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26년도 올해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알테오젠 25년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죠. 그리고 11월 중순을 기점으로 큰 폭의 조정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명확합니다. 독일 쪽 가처분 신청이 나온서 하락이 나왔는데 제가 지금 이 하락 구간에 대해서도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이 정도 빠질 내용 아니었다. 그리고 추가적인 기술 기술 이전은 무조건 붙어 줄 거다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나 줬죠. 자 그리고 이 알테오젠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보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효능적인 부분들 그리고 인정을 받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말 그대로 갑의 위치에 있습니다. 자 결국 26년도에는 이것 때문에 또한번대상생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알테오젠이 추가적인 기술 이전 붙어 줬죠. 글로벌 계약사와 기술 이전 옵션 계약에 체결을 했다. 자 비공개 계약을 내년 최종 라이선스 결정 예정이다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렸던 머크만 볼거 아니다 키트루드만 볼거 아니고 다른 글로벌 빅파마들 추가적인 기술이 전 나올 거다 말씀드렸었죠 자 정확히 붙어준 모습인데 지금 이 부분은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자 옵션 계약 증명했다 알테오제는 이미 다른 차원에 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이제는 알테오제는 글로벌 제약사들이 돈 내고 줄을 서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말 그대로 갑이 누굽니까? 알테오젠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더욱이나 최근 이슈에 대해서도 알테오젠이 직접 밝혔습니다. 할로자인과 특허 이슈 전혀 문제 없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머크사에서도 직접 소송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할 만큼. 자, 이제 빠질 만큼 빠졌어요. 이 이슈로 더 이상 빠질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호재들만 가득한 상황이죠. 자, 그리고 이 알테오젠이 드디어 이 코스피 이전까지 결정이 났죠. 코스피 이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신뢰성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 투자유치가 더욱더 좋을 수밖에 없고 말 그대로 이 외인들과 기관들의 투자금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주가는 당연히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오겠죠. 자 결국 글로벌 빅파마 추가적인 기술이 전부터 좋다. 코스피 이전까지 확정이 되었고 자 최근에 말이 많았던 독일 쪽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도 전혀 지금은 신경 쓰실 타이밍이 아니다. 악재는 리스크는 해소가 되었습니다. 자 25년보다 26년 올해가 더 기대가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 주가를 황대주라고 하죠. 100만원 이상까지 잡고 있는데 100만원이라는 이 가격이 정말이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지금도 극단적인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물론 제가 알테오젠 관련해서 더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도 준비해 봤는데 제가 이 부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합니다. 자 26년도 이제 시작점인 만큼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또 한번 정말이 돈이 될수 있는 알짜배기 종목들 제가 준비해 봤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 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2026년 꼭 사야 될 주식 탑3를 준비해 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원 컨데 우리 여러분들 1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하나오션 추천드렸고 400% 이상의 상승 나 좋습니다. 자두 번째로 원익 ipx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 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400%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10, 1 0 0 이상 나아줬죠. 무려 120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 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벌렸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 드리자면 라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5,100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5만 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10, 100배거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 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100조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요. 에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든 어떤 물품이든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82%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ipx를 비롯 돼서 50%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80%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수 있죠. 자 그리고 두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3,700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2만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6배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거죠. 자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린 pts 뭐 spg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런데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 로 움직여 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LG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3,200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15,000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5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SMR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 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수 있죠. 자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이 종목들 2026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좋은 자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전화번호입니다. 010 4369-8494 010 4369-8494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 이라고 문자 한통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몇 개인정보 유출 많았죠. 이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2026년 나도 주식으로 돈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은 놓치시면 안되죠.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이 구독 버튼은 꼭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번호 010-4369-8494-010-4369-8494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한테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2026년 주식 농사 제가 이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하나증권에서도 어떻게 말이 나왔습니까? 사업역량에는 전혀 없는 작은 이슈일 뿐이다. 자, 지금 이렇게 할로자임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무효 심판을 청구했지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영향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 말 그대로 작은 노이즈에 불과하다. 자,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다라는 말이 있죠. 지금 이 부분은 역량이 제한적인 부분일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는데 시장에서 조금 안 좋게 해석을 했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이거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한다라면 기회로밖에 볼 수가 없죠. 결국은 지금 이 알테오젠 역시도 할로자임과 특혜 이슈 전혀 문제없니다 했고 밝혔고 이 머크사에서도 어떤 말했습니까? 을 직접 소송을 하겠다라는 말까지 붙어줬단 말이요. 자 더욱이나 알테오제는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결정이 되었죠. 자 코스피 이전하면 어떤 게 좋아집니까? 기업 가치에 대한 재평가, 자금 조달 수급 구조에 대한 개선, 투자자들에 대한 이런 확대가 노려질 수 있다. 자 이에 따라서 연구개발비 많이 들죠. 임상 자금 확보에도 유리할 수 있고 당연히 신뢰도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돈도 빠르게 땡겨올 수 있고 신뢰도도 올라간다. 외인들, 기관들 입장에서는 투자하기 너무나 좋은 기업이 되기 때문에 자 알테오제는 지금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전 세계 어떤 의약품도 이런 속도를 보여준 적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 21년 10월 임상 개시 후부터 승인까지만 4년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라 부분이고 유례없는 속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머크사는 사활을 걸고 진행 중에 있죠. 자 이번 FDA 승인에 따라서 무려 이 수백억 원의 마일스톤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말이 좀 많았던 코스피 이전 관련해서도 지금 이 모든 조건을 마련을 했죠. 조만간 넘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이 될 거고. 자, 코드피 이전하면 어떤 게 좋아집니까? 투자자들로 하여금 이 신뢰가 더욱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요. 자, 신뢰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신규 자금들이 더욱 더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뭐 해외 기관 투자자들이 대부분 들어올 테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자연스레 우상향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글로벌 빅 파마들과 연내에만 하더라도 한두건 간에 기술 이전을 목표로 유지 중이고 기술 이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에 따른 계약금도 들어오겠지만 로열티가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매출이 올라간다는 거죠. 자, 이제는 전 세계 글로벌 빅파마로 뻗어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에 따라서 수백억 원의 매출 실적은 따라올 수밖에 없다. 자, 바이오 관련주들이 한 가지 문제가 어떤 게 있었습니까? 바로 이 실적이었잖아요. 오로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임상 진행 중이다. 승인될 거다. 오로지 이런 기대감밖에 없었는데 알테오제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승인을 받았고 이 승인 속도 도 이례적으로 빨랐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도 잡아갈 수 있는 이런 기업이고 바이오 기업이 이런 실적까지 받쳐 주면 어떻게 됩니까? 고공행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더욱이나 최근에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했죠. 금리 인하를 하면 대표적으로 바이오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곧 황제 주식 바로 이 100만 원을 뛰어넘게 될 겁니다.